저는 올해부터 중고등부를 담당하고 있고 금요기도에 찬양 인도를 하고 있는 김신재 전도사라고 합니다. 지난 설교가 나간 뒤에 저에 대한 궁금증을 많이들 갖고 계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짧게나마 제 소개를 드립니다. 2021년 11월 10일 수요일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약대교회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거룩히 구별된 시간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주님께서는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그 크고 놀라우신 두 팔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밝히 깨달아 아는 이 아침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씻겨주시고 옷 입혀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른 이들과의 갈등을 달가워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신경이 쓰이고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좋은 게 좋은 거라는 마음으로 피할 수 있는 갈등은 최대한 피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네 솔직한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 피해서는 안 되는 갈등이 나타나기 마련이죠. 나에게 있어 소중한 이들과의 갈등은 잠시 제쳐놓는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작은 문제라 할지라도 그것을 돌보지 않고 방치해둔다면 그것은 이내 점점 곪아져 더 큰 문제를 불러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갈등은 비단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만 빚어지는 것이 아니기도 합니다. 바로 나 자신과의 갈등도 존재하죠. 선택의 갈림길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 가운데의 갈등은 아마 평생 가져가야 할 숙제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이런 갈등의 한복판에 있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를 비롯해 여호수아와 같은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까지 모두 다 죽고 난 후 불과 단 한 세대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잊어버리고 맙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와 살게는 되었지만 그들이 섬기던 우상을 같이 섬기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서서히 잊어버리게 되었죠. 사사시대는 굉장히 혼란했던 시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던 모세와 여호수아의 시대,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기름 부으신 왕을 세운 왕정시대의 중간에 끼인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사사라는 영웅이 등장하기는 하지만 이때의 이스라엘은 무정부 상태와도 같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 고난을 겪고 그 가운데 엎드려 부르짖음으로 평화를 되찾더라도 이내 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살다가 다시금 죄를 짓고 마는 이 악순환을 총 7번이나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한 혼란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인 것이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 혼란의 시대를 갈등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와 같은 악순환을 7번이나 반복했던 것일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면 고난을 당하고 사사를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다시금 평화를 되찾는, 어찌 보면 단순한 이 공식을 왜 그들은 반복했던 것일까요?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되찾은 평화 가운데 긴장의 끈을 놓치고 해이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해이해짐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하는 해야 할 일보다는 평화로움을 만끽하고 탐욕과 욕심이라는 달콤함을 쫓아 우상을 섬기는 등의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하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의 후반부는 이러한 내적 갈등의 온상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스라엘을 침략했던 가나안 왕 야빈과의 전쟁에서 드보라를 중심으로 승리를 거머쥔 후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잘 살펴보면 두 부류로 나누어진 이스라엘의 지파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한편의 지파들은 드보라와 함께 힘을 모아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지만, 다른 한편의 지파들은 당장의 평화로움에 취해 다른 지파들의 고통과 아픔을 외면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전쟁이라는 거대한 갈등을 피하는 지파들이 지혜로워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당장은 적대적인 가나안에 이렇다 할 영향을 받지 않았기에 굳이 사서 고생을 감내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것을 오늘날 우리의 삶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함께 힘을 모아 전쟁에 참여한다는 것은 그다지 하고 싶은 일은 아닐 것입니다. 아무리 같은 이스라엘 지파라고 할지라도 말이죠. 하지만 하고 싶지 않아도 해야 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정에서 혹은 직장에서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서 말이죠. 그리고 사람들은 저마다 가지고 있는 신념, 가치관에 따라 각기 저마다의 다양한 결정을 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리며 살아가야 할까요? 각자의 삶의 자리가 다르기에 구체적으로 다룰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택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무관심했던 지파들의 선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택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의 역사를 만천하에 드러내고 그것을 다시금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계기로 삼았어야 할 테지만 저들은 자신의 안위를 선택하고 말죠. 오늘의 본문 말씀 드보라의 찬양에는 그러한 저들을 향해 책망하는 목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인데요. 어찌하여 길르앗은 요단강 건너에 자리 잡고 있고 어찌하여 단은 배 안에 머물러 있는가? 어찌하여 아셀은 바닷가에 앉아 있는가? 또 그 부둣가에서 편히 쉬고 있는가? 전쟁의 승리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양 가운데에 길르앗과 단, 아셀과 같은 지파들은 오히려 책망을 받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비단 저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평화에 심취해 죄를 짓고 고난을 겪으며 하나님께 엎드림으로 평화를 되찾지만 다시금 이내 죄를 짓고 마는 이 악순환이 사사시대에는 총 7번이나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저들의 모습 가운데 어떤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바라기는 삶의 고난이 찾아와도 혹은 고난이 없는 평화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그 이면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시는 약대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생각하며 살지 않는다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바꿔 말하면 상황의 지배를 받지 말고 상황을 주도해 나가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 그렇게 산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다는 걸 느끼게 되죠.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들의 이런 상황을 이미 예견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마가복음 14장에 기록된 말씀이죠.
상황의 지배를 받지 않고 상황을 주도해 나간다는 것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 하고 싶은 일이라기보다는 해야 할 일일 것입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 사사시대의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지는 않나요? 당장의 어려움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는 하지만 이내 하나님을 잊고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오늘의 본문 말씀인 드보라의 찬양은 오늘날 우리를 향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처해 있는 상황에 휘둘리기보다 언제나 우리의 삶 이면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시는 약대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살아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 주님의 일하심을 언제나 깨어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잊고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가운데 주님을 찾지만 이내 다시 하나님을 잊고 마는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이 연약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육신의 약함을 아시기에 깨어 기도할 것을 강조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깁니다. 상황의 지배를 받기보다 상황을 주도해 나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1시간 성전 방문 기도와 더불어 매일 저녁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와 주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찬양하고 기도로 올려드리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의 시간 주님의 말씀으로 씻김받아 하루를 시작합니다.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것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보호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 주와 동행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약대교회 우리 성도님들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5장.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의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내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